자, 이전 기억들은 잊어버리고 오늘의 두 번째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Welcome to Mobile Legends!
이번엔 잘 들어온 것 같죠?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근데 이게 튕기는 게 선수의 잘못은 아닌지라 문토는 욕하고 다시 하지 않을까요? 전 이 프레야의 활약이 좀 궁금하네요. 이거 몰래 빼먹고 있는데 좀 모르는 것 같죠? 자, 시야계도 구미 아이리 팀이 가져가면서 이런 퍼스트 블러드를 주신이 먹습니다. 이건 그냥 카밀라한테 박아야 될 것 같은데 백시아 잘 박았어요. 세 명한테 박았죠 이거? 역시 선수들은 큰 그림이 있네요. 자, 이제 곧 첫 신기가 나옵니다. 강타 뺀 걸 확인했나요? 백시아가? 근데 미드에선 카밀라가 혼자 고립되면서 루녹스가 풀콤보를 박습니다. 이러면 초반 분위기 괜찮은 탑이스포츠고요.
아, 이게 칼레아가 약간 좀 스킬을 천천히 박았으면 어땠을까? 주신 정화 지속 시간이 끝나고 박았으면 끌고 올만 했는데 아쉽습니다. 에카 보나요? 어, 페니까지 왔는데 더 했으면은 큰일 날 뻔했죠. 칼레아 궁은 돌았고요. 주신이 정화가 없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지금 위험할 수 있어요. 아, 이 칼레아가 점멸까지 써봤지만 근데 방금 점멸 아끼고 그냥 주신을 무는 게 어땠을까? 왜냐면 펜니도 정화거든요, 결국에. 자, 이거 신기전에 체력이 좀 많이 빠진 탑이스포츠입니다. 지금 삼 대 오인데 시간이 좀 잘 끌어줘야 돼요.
Blue team hero has been slain. Red team has slain the turtle.
자, 후발대 왔고요. 칼레아 삼이네요, 본.
Hero has been slain. Red team hero has killing spree.
그래도 후발대가 좀 좋은 역할을 해주면서 만회해줍니다. 자, 이러면 또 주신이 일단 세례는 빠졌는데 여기까지 해주네요. 다음 신기 전에 주신 정화 빼놓은 거는 괜찮은 행-, 행동일 수 있습니다.
어, 교전 열리나요? 그냥 지나가네요. 지난번과 다르게 오늘은 아직 사이드 솔킬이 근데 나올 수가 없는 구조라. 아, 그러면 신기전에 프레야의 좀 중요한 스킬들이 다 빠졌거든요. 복수까지 빠져버리니까. 저 근데 일단 카밀라 터졌고요.
Hero has double kill. Double kill.
삼 대 삼. 라프라프가 아직도 궁 안 썼거든요. 라프라프? 아, 이거 너무 급하지 않았나. 침착하게 프레드린부터 조준했으면은 땄을 것 같은데. 자, 루녹스? 반응속도 빠르네요. 자, 다음 신기 쪽. 자, 백시아가 스틸 성공합니다. 한타 근데 루녹스가 없거든요. 자, 다시 운영 막으로 가고. 나쁘지 않아요, 탑 e스포츠. 아, 이건 깨지겠네요.
Blue team turret has been destroyed. Red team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 근데 이거 쪼이면 루녹스 위험하거든요? 루녹스 지금 필도 없기 때문에. 아, 이거 갔죠?
Blue team hero has been
아, 이게 너무 깊지 않았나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프레아를 견제하는 구미 아이들 팀이고요. 근데 프레아가 평타 피흡이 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어요. 저 위쪽? 아, 프레드린을 끌고 오긴 했는데 아, 딱히 큰 수확이 없습니다.
Killing spree.
아프라프? 이건 따, 따야 되거든요. 주신이 지금 정화도 없고 궁도 없기 때문에 잡아주고요. 이 영주 쪽 한번 달려보나요? 자, 프레아 평타 피흡? 평타 피흡? 자, 그 사이 영주 챙겼고요. 아, 더 팽팽합니다 지금.
Blue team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 근데 지금 교전, 아, 영주 나올 때까지 좀 참았으면 어땠을까. 너무 급하지 않았나요? 카멜라가 공을 잘 걸었네요. 돈 차이도 거의 안 나고요 지금. 이 칼레아가 누군가를 끌어오면은 이 루녹스로 좀 버스트를 좀 해줘야 되는데 이게 마음처럼 되지 않고 있습니다. 상대도 원딜이 없다 보니까. 근데 지금 주신이 딱 없을, 정화가 없을 때 해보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자, mid 힘 줘서 밀고 루녹스까지 득점합니다. 자, 백시 한번 맛을 보지 않고 빼줍니다. 아, 근데 이건 좀 깊죠? 너무 혼자 있거든요. 아예 그냥 칼레아 궁까지 써서 득점해줍니다. 근데 이거 사 대 사 이어가면은 Top Esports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스킬이 좀 많이 빠져서. 방금 라프라프 풀 빠진 게 약간 아쉬운데 minion 긁으면서 피흡했으면은 좀 살만하지 않았을까. 자, 그 사이에 펜니가 어그로 끌고 그냥 영주 burst 해버립니다. 펜니가 확실히 운영면에서 이점이 있네요. 자, 주신이 한입 해주면서 만약 이번 경기 구미 아이들이 가져가면 지금 killscore상 피오지를 또 주신이 먹을 것 같거든요. 그럼 혼자만 피오지 포인트가 삼백 점이 됩니다.
Blue team turret has been destroyed. Blue team turret has been destroyed.
자, 이제 페니는 blue를 먹기 시작하고요. 아, 라프라프가 들어가 봤지만 딱히 호응되진 않네요.
Blue team turret has been destroyed.
루비가 템이 여왕의 날개 빼고 다 딜템이거든요. 칼레아가 차라리 아예 루비를 끌고 와서 녹이고 시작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치 상황. 사십 초 동안 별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데, 칼레아가 결국에 이 정-, 정광석화를 올렸으면 하나하나 잘라먹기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막상 끌어온다고 딸만한 게 루비밖에 없습니다. 자, 루록스? 이거 땄죠 이거? 이러면 영주 나가볼만 하죠. 자, 사 대사 걸어주나요? 방금 칼레아 사 인 에어본? 프레아 들어왔고요. 루비? 뒤에서 프레아?
Team hero has been slain.
자, 더 욕심내지 말고 지금 영주를 가야 합니다.
Red team turret has been destroyed. Blue team has slain the Lord. Red team
라프라프 이거 위험하거든요. 펜니 오면은. 아, 근데 펜니가 기력이 없네요. 라프라프?
hero has been slain. Blue team hero has been slain.
사람은 일단 사 대 사죠. 영주는 사십일 초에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이번 영주 운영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아요.
Red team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 근데 결국에 지금 구미아이들 팀도 후반딜이 없기 때문에 <laughs> 백시아를 녹이지 못하고 있어요. 저 교전 좋지 않거든요 지금. 근데 여기 시간 너무 끌리면 사이드 밀립니다. 루비 절칼 떴고요. 루비 프리 곧 도는데 루비가 좀 변수 플레이를 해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근데 결국 후반까지 온 마당에 양팀 딜이 지금 루녹스랑, 아, 주신의 메인 딜러라 보기에 좀 애매한데 루비가 메인 딜러인가요 그러면? 싸워보나요? 지금은 이제 칼레아 전멸과 프레야 복수가 빠진 구미아이들 입장에서 좋은 소모전이었습니다. 자, Top Esports 굉장히 좋은 경기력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자, 라프라프가 없어요 지금. 사 대 오예요 사 대 오. 아, 루녹스 비궁 빠졌는데 루녹스 터졌습니다. 이러면 아, 지금까지 잘해놓고 갑자기 사 대 오 한타를 열게 된 까닭이 뭐였을까요?
Red team hero has been slain. Hero has been slain.
아, 근데 이게 정말 더럽네요 게임이. 양팀 다 불멸 터지고 지금 장난 아닙니다. 바텀 쪽으로 가서 끝내나요? 바텀에 라인이 좀 많거든요. 백시아가 지금 사냥도 빠졌기 때문에 이거 집 못 가게 하면 끝납니다 이거.
아, 루녹스가 나올 것 같긴 하네요, 이건. 삼, 이, 일. 나왔습니다. 전멸까지 써야겠죠, 이거는. 아, 네, 루녹스 끔살하면서. 아, 이렇게 아쉽게 한순간에 아쉬운 판단이 탑이스포츠를 패배로 몰고 갔습니다. 지지. 오늘 경기 피오지는 티어 선수가 먹었습니다.